안녕하세요. 가끔씩 사연 듣고 있는 30대 중반 결혼 5년차 워킹맘입니다. 남편하고는 연애 결혼을 했어요. 2년이라는 긴 연애 끝에 결혼했고 결혼한 지도 어느덧 5년이 넘었습니다. 저 어려서부터 사업하시던 아버지 덕분에 부족함 없이 자라왔어요. 연애할 때도 경제적인 어려움 하나도 없었습니다. 남편은 저와 반대로 어렸을 때는 엄청 가난하게 보냈다고 합니다. 과거에 회사 다니시던 시아버지가 IMF 맞고 회사가 부도가 나서 실직을 하게 되셨고 그 뒤로 다시 취직을 하지 못하시게 되면서 가족들이 길바닥에 나앉게 된 상황에 음식솜씨 좋으신 시어머니가 반찬가게에 취직을 하셔서 일을 하시며 생활비를 버셨다고 들었어요. 차츰차츰 원래 주인이 해서 내놓던 반찬보다 어머님이 곁다리로 한두 개씩 해놓은 음식들을 찾는 손님이 많아지면서 가게에서 중요도가 오르셔서 월급을 많이 올리셨다고 들었고 저와 남편이 연애 막바지쯤, 그러니까 결혼을 준비하던 시기에는 그 가게를 시어머니가 인수를 하시네 마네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었습니다. 덕분에 결혼할 때 시댁에서는 돈이 조금 필요한 상황이라 지원을 많이 받지는 못했어요. 시아버지가 심지어 퇴직금 받은 것에 더불어 같이 사업하자는 전 직장 동료에게 속아 넘어가 빚보증까지 서게 되었고 그 빚을 갚고 있느라 남편도 당시에는 모아놓은 돈이 많은 편은 아니었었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건 당시 저희 부모님이 여유가 있는 편이었고 저도 모아놓은 돈이 조금 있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사이인데 누가 돈을 더 해오는 게 뭐가 중요한가 싶었어요. 그때는 어차피 제가 결혼 후에 아이를 낳으면 남편 혼자서 벌어오는 수입으로 생활을 하게 될 텐데 한 집안의 가장이 되면서 평생을 일하는데 희생을 해야 했으니 당장 결혼 비용으로 누가 더 많이 쓰고 말고를 따지는 게 중요하다는 생각도 안 들었고요. 그렇다고 제가 모아놓은 돈이 억소리나게 많은 것도 아니고 친정 부모님이 아파트를 해결해 주셨지만 그것도 무슨 노른자위 땅에 있는 몇십억짜리 집 해주신 것도 아니고 경기권 신도시 근처에 있는 지은 지 조금 된 아파트 정도를 해주셨으니까요. 평생을 바쳐 일하게 될 남편 노동값에 비하면 크게 차이가 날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았어요. 아직도 제가 일을 하고 있을 거라곤 그때 당시에는 생각하지 못했으니까요. 아이러니하게도 과거에 힘들었던 시댁은 반찬 가게를 실제로 인수하게 되면서 저희가 결혼 후에는 주변의 입소문까지 타게 되면서 장사가 엄청 잘 되게 되어 3년 만에 빚도 다 청산하시고 지금도 성황리에 장사 중인 상황입니다. 반대로 중국을 오며 가며 사업을 하시던 아버지 회사는 불경기 속에서 차츰 실적이 안 나오기 시작하더니 코로나 터지면서 완전히 망해버렸고요. 아버지 사업이 망하기 전까지는 저도 집에서 전업주부로 살고 있었는데 집안 상황이 어려워지니 제가 일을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
아무리 결혼할 때 먹고 살만해서 저희한테 집을 해주셨다 한들 남편 외벌이 가지고는 친정의 생활비 명목으로 돈을 보내기도 눈치가 보였고 액수도 둘이 벌어먹고 살기에나 적당하지 양가 부모님 똑같이 챙기면서 모으기에는 모자란 부분이 있었으니까요. 또 남편도 연애 때도 그랬지만 입에 돈 아껴야지 절약해야지를 달고 살았는데 결혼 후에도 그 버릇이 고쳐지지는 않았어요. 어렸을 때 힘들게 자랐다고 하니 오죽 힘들었으면 그래도 한참 때인 나이인데도 저렇게 갖고 싶은 거 참고 쇼핑을 가도 세일 코너 아니면 쳐다보지도 않고 그러는 모습 보고 안쓰러웠던 적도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그런 모습이 정말 지치고 짜증이 나기 시작하네요. 남편이 친정 가는 걸 너무 좋아하거든요. 시댁 가는 건 그렇게 싫어하면서 친정에는 오히려 먼저 나서서 가자고 합니다. 친정에 가면 어머니가 이것저것 막 퍼주시고 외식도 시켜주시고 그랬으니까요. 아직 우리가 신혼이던 초반에는 아버지 회사가 상황은 안 좋았어도 아예 망하지는 않았었으니까요. 저희만 갔다 하면 저희들 데리고 바로 장 보러 가셔서 저희들 필요한 장도 대신 봐주셨고 그날 저녁까지 반찬 이것저것 해서 다 싸주셨어요. 어머니가 이제 연세도 많고 하시니 저는 부담스럽기도 하고 저희 때문에 하루 종일 불 앞에 서 계시면서 반찬하는 거 보면 마음이 안 좋거든요. 제가 음식을 못하는 것도 아니고 말했다시피 결혼 초반에는 전업주부였으니까 제가 해먹으면 되는 거였으니까요. 그래서 하루는 친정 가자는 남편한테 오늘은 가지 말자고 했어요. 남편이 왜 안 가냐고 집에 지금 김치가 없다고 김치 받으러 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 말 듣는데 어이가 없어서 김치 그거 얼마나 한다고 남들도 다 돈 주고 사 먹는다고 하는데 우리도 돈 주고 사 먹자고 했어요. 그랬더니 생각이란 건 1초도 하지 않고 대번에 김치는 장모님이 해주신 거 가져와서 먹으면 공짠데 뭐하러 돈을 써가면서 먹냐고 하더라고요. 참나, 엄마 김치는 땅 파면 나오는 건가? 저게 30살 먹은 사람 머릿속에서 나올 수 있는 말인가 싶었습니다. 정말 냉장고에 김치만 있다면 아침 드라마에서 본 것처럼 김치로 싸대기를 한 대 날려주고 싶더라고요. 그리고 시어머니가 반찬 가게를 하시는데 왜 김치를 꼭 우리 엄마 김치를 먹어야 하냐고 따졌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거기는 돈 주고 파는 것이지 않냐고, 돈 주고 파는 걸 공짜로 어떻게 가져가냐, 그건 도둑질이라고 하는 거다. 오히려 저를 가르치려 들더라고요. 지네 부모님 건 돈 주고 사야 된다고 그렇게 챙기는데 또 장모님 내서 가져오면 공짜 아니냐고 맛있게 처먹기는 다 처먹어 놓고 저희 엄마한테 감사하다고 선물이나 용돈 한 번 제때 준 적도 없어요. 한 번은 정말 저희가 부탁드린 적 없는데도 반찬통 커다란 것 여러 개 이것저것 싸가지고 찾아오셨어요.
제가 친정 가는 거 탐탁지 않아 했으니 거의 2주에 한 번꼴로 오던 저희가 친정에 통 오질 않게 되니 친정어머니가 무슨 일인가 하고 스스로 찾아오신 거죠. 반찬 가게 하시는 시어머니는 한 번을 먹고 싶은 반찬 있냐 물어보신 적도 없는데 이렇게까지 해주시니 너무 감사했죠. 그런데 남편은 그 상황에서도 차비라도 하시라고 용돈 조금 쥐어드릴 법도 한데 그런 것도 없고 너무하더라고요. 제가 조금 드리라고 눈치도 줬는데 양가의 용돈은 똑같이 드려야 나중에 말이 안 나온다면서 거절당했고요. 그 와중에 친정어머니가 싸다 주신 반찬 정리하면서 이 반찬통은 다 쓰면 돌려드려야 되나 묻고 있더라고요. 아직 새 것 같고 좋아 보인다고 우리가 그냥 쓰면 안 되냐고요. 저는 그냥 그런 게 어릴 적에 힘들게 자라서 몸에 배어있는 아끼는 습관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냥 뼛속까지 거지근성으로 가득 차 있는 사람이라고는 생각도 못했어요. 아버지 사업이 기울게 되면서 집은 많이 어려워졌지만 그나마 다행인 건 아버지 회사가 망하면서도 빚은 그렇게 많이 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부자가 망해도 3대는 간다고 3대까지 떵떵거리며 살 수 있는 재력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약간의 여유자금이 있어 친정어머니께서 작은 연탄구이집 하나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친정아버지는 사업 노하우를 가지고 계시니 다시 일어나 보겠다고 따로 일을 하시고 어머니 혼자 당장 필요한 생활비에 노후 준비 겸 해서 일하시고 계시는 상황이었어요. 저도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서 혹시나 친정부모님께서 생활비라도 필요하시다 해서 드려야 할 상황이 온다면 제 돈으로 해야 여러 말 안 나올 것 같아 다시 일을 시작해야 할 것 같다는 생각에 다시 취직을 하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그런 제 속도 모르고 이제 둘이 일하니까 부자가 되는 건 순식간이겠다고 좋아라 하더군요. 저도 일을 시작하다 보니 몸이 피곤해서 주말엔 집에서 쉬고 싶고 친정어머니도 일 시작하시면서 저희 반찬해 주실 시간이 없으니 코로나 시작되고부터는 정말 단 하루도 찾아뵌 적이 없어요. 전화로 연락 몇 번 하는 게 다였고요. 하늘도 무심하지 그나마 야간 장사를 해야 돈이 벌리는 가게를 선택하셨는데 방역수칙 때문에 늦게까지 일도 못하고 가게를 일찍 닫아야만 하는 상황이라서 제 마음이 더 아팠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 친정어머니로부터 충격적인 전화 한 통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런 말 하기 좀 모호하다고 하시며 말을 쉽게 꺼내지 못하셨는데 요는 남편이 최근 들어 친구들이나 회사 동료들하고 친정어머니가 하는 식당에 가서 공짜로 먹고 온다고 하네요. 친정어머니는 처음에는 사위가 왔다고 고기도 평소 주시는 것보다 많이 주시기도 했대요. 처음에 친구랑 둘이서만 왔을 때 얼마 먹지도 않아서 그냥 가라고 한 적이 있는데 그 뒤로부터는 한 명씩 일행이 늘어나기 시작하더니 네 명이서 오기 시작하고 급기야는 회사 사람들까지 데리고 와서는 두 테이블에 네 사람씩 나눠 앉아 8명이서 술이며 고기며 다 꺼내 먹고 나왔다네요.
당연스럽게 돈도 안 내고 그냥 간다고요. 자주 오면 일주일에 2번씩 왔다고요. 사위가 장모님이 하는 식당에서 밥 먹는 게 뭐가 문제냐 하실 분들도 있겠지만 과거에 반찬 이야기 할 때는 시어머니 반찬 가게 음식은 파는 거니까 돈 주고 먹고 집에서 살림하는 장모님이 한 반찬은 돈 안 내고 먹어도 된다는 논리를 펼치던 사람이 이제 와서 내로남불 하고 있는 거잖아요. 어이가 없었어요. 요 근래 8명이서 왔을 때는 자신있게 장모님 계산할게요 라고 크게 외치길래 이제부터는 돈 내고 먹으려나 해서 친정어머니도 내심 기뻤답니다. 그런데 계산한답시고 한 행동이 장모님 여기 사위의 사랑이요 하고 한번 꼭 안아드리고 나왔다네요. 내 아들 돈은 안 내고 시덥잖은 애교 부리면서 가는데 이제 어머니도 더 이상 참을 수 없다고 하시면서 저한테 결국엔 연락하신 거예요. 정말 미치겠더라고요. 오죽했으면 베푸는 것 좋아하는 엄마가 나한테 전화로 이런 이야기까지 할까 싶었어요. 그래서 그날 저녁에 남편한테 그동안 나한테 말 안 하고 엄마 가게 가서 무전취식을 했냐며 따졌는데 사위가 장모님 가게에 가는 게 어떻게 무전취식이 되냐고 하더라고요. 가족끼리 고기 좀 그거 먹을 수도 있는 거 아니냐면서요. 그래서 제가 그러면 앞으로 나도 시어머니 반찬 가게 가서 아주 냉장고가 차고 넘치게 다 집어오겠다고 울음장을 놓았어요. 자기가 했던 말이기도 하고 저도 강하게 나오니까 아무 말도 못하고 씩씩대고만 있더라고요. 아무튼 이제 더 이상 다른 사람 데리고 가서 공짜로 먹고 오는 거 안 된다는 걸 충분히 이해시킨 것 같으니 그냥 저도 그쯤에서 넘어가려고 했지요. 그런데 정말 이 뼛속까지 남아있는 거지근성은 어디 버릴 수가 없는 건지 정말 남편의 어이없는 행동에 넋을 놓아버리는 일이 얼마 뒤 일어났습니다. 친정엄마한테서 또 전화가 왔어요. 제 남편이 또 친구들하고 다녀갔다고요. 목소리가 안 좋으시길래 엄마한테 혹시 또 돈 안 내고 그냥 갔냐고 조심스레 물어봤는데 다행히 어머니께서 이번엔 돈을 내고 갔다고 대답해 주시더라고요. 계산하고 갔는데 왜 전화 주셨냐고 물어봤는데 어머니가 뭔가 말을 꺼내시려다가 집에 남편 도착하면 알 거다 말하고 한숨 푹 쉬면서 전화를 끊으셨습니다. 무슨 헛짓을 하고 왔는가 오만 가지 생각이 드는데 문 열고 들어오는 남편 보면서 아주 기절초풍하는 줄 알았습니다. 양손 가득 비닐봉지를 들고 들어오길래 뭔가 해서 봤더니 엄마 식당의 셀프바에 있는 겉절이 김치를 싸가지고 왔더라고요. 이 미친 인간아, 이걸 왜 가져오냐 소리쳤더니 이건 엄연히 셀프바에 있는 공짜를 가지고 온 거라고 그게 뭐가 문제가 되냐는 식으로 당당하게 나오더라고요.
아침 드라마에서처럼 김치 가지고 싸대기를 날리지는 못했지만 그 봉지를 뺏어서 얼굴에다가 철푸덕 던져버렸어요. 봉지가 터져서 겉절이 김치로 범벅이 된 남편이 적반하장으로 밑반찬은 자기가 낸 돈에 포함된 거 아니냐고 하면서 뭐가 문제냐고 계속 큰 소리를 치고 있더라니까요. 더 어이없는 건 나중에 엄마한테 전해들은 건데 친구들한테도 한 봉지씩 싸줬다고 하더라고요. 온갖 생색은 다 내면서요. 겉절이가 집에서 간단하게 만들기엔 김장보다 편하지만 식당에서 하는 건 김장 못지않게 어렵거든요. 거기에 요즘 경기에 사람 쓰기도 뭐해서 정말 주방일도 엄마 혼자서 하시는데 매일같이 한 다라이씩 하시는데 그걸 공짜라고 가지고 온 거예요. 남편한테 그 길로 당장에 부동산 가서 이 집 내놓고 팔리면 그 돈 친정엄마 드릴 거라고? 그러니까 너는 다시 니네 부모님 집에 가 있던가 하라고 했습니다. 멀쩡한 우리 집을 왜 파냐고 따지길래 이 집엔 네 돈 들어간 거 하나도 없으면서 무슨 낯짝으로 우리 집이라고 하냐고 따졌어요. 우리 집이라고 부르고 이 집 지키고 싶으면 당장 시댁에 가서 이 집값의 반을 받아오라고, 그렇지 않으면 이 집에서 너랑 같이 사는 것도 다 끝이라고 해줬습니다. 그제서야 남편도 사태의 심각성을 깨달았는지 저한테 제발 그렇게 하지는 말자고 살살 빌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쉽게 끝낼 생각 없었어요. 앞으로 정상적인 결혼 생활을 유지하고 싶으면 당장 시댁에 가서 집값의 반을 받아오라고 저도 끝까지 고집을 부렸습니다. 그렇게 대판 싸운 뒤로 이제 반년이 넘었네요. 방역수칙도 완화되고 이제 늦게까지 장사할 수 있어서 엄마 식당도 어느 정도 궤도에 올라왔습니다. 현재 남편은 집세 명목으로 저에게 생활비를 제외하고도 한 달에 100만 원씩 따로 입금을 하고 있어요. 앞으로 60개월, 그러니까 5년간은 계속 저에게 달마다 100만 원씩 보내기로 했습니다. 친정어머니께서 보태준 돈의 반을 채우면 그때 가서 그만 받겠다고요. 이 돈이 다 모이면 엄마한테 줄 생각이에요. 목돈이 돼서 드리면 당연히 반대하실 테니 앞으로 천천히 친정부모님께 필요한 것들 제가 찾아다가 하나씩 사드릴 계획입니다. 아직 뼛속까지 물들은 남편의 거지근성이 100% 다 바뀌지는 않을 것 같아요. 처음에는 저도 시어머니 반찬 가게를 털어올까도 생각해봤는데 똑같은 사람 되는 것 같아 그건 싫고 남편을 사랑구실은 할 정도로 한번 바꿔보려고 합니다. 앞으로는 이런 어이없는 일로 싸우는 일 없이 화목한 가정이 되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저의 이야기는 여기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